됐어요. 예. 로마서 우리 5장 3절 4절 우리 모니터에 떴죠? 며칠 전에 봤던 말씀인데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읽을 때 이 말씀이 믿어지면 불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이 말씀대로 믿어지면 말씀에 불이 오고 불이 오면 좋은 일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시작. 3절 4절 읽어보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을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어내는 줄 앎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한번 또 주님의 뜻을 알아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뭐라 그랬어요? 로마서 5장 3절에 보니까 둘째 줄에 뭐라 그랬어요? 환난 중에도 뭐하니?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그랬어요. 그것은 무슨 말이냐면 슬플 때나 즐거울 때나 기쁠 때나 괴로울 때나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요, 성경에 어디를 봐도요 슬퍼하라는 데가 없어. 기뻐하라 그랬어. 즐거워하라 그랬어. 할렐루야. 인내하라 그랬어. 때를 기다리라 그랬어. 야, 우리는요, 우리 주님은 기다림이야, 기다림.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예수의 영성은 뭐예요? 영성은, 예수의 영성은 내려놓음이라 그러잖아요. 내려놓음. 우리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다 내질러 부는 거는요, 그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냥 참는, 그냥 인내하는 거예요. 주여, 죽는 거예요. 요한복음 12장 24절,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고 그렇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다 그랬어요. 이게 뭐예요? 예수의 영성은 죽어짐이요, 내려놓으며. 할렐루야. 여러분은 지금 얼마나 내려놓으셨는지요? 속에서 불뚝불뚝 새싹 돋듯이 올라오는 거 있어요, 없어요? 할렐루야. 아니면 두더지 게임 있잖아요. 두더지 게임 여러분, 그죠? 두더지 게임 있죠? 저도 한번 해본 적 있어요. 한 두 번인가 해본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저기 펑 하면 이거 또 올라오고 또 또 또 또 또. <laughs> 야, 따라잡을 수가 없더라고. 따라잡을 수가 없더라고. 두더지도 때려 때리면 또 올라오고, 들어가라고 때리면 옆에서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우리 속에도 어때요? 우리는 죽이고 싶은데 자꾸 올라와요. 올라와 올라와. 할렐루야. 육신의 정욕, 할렐루야, 혈기, 교만, 시기, 질투 이런 것이 올라오는 거 아니라 아까 찬양에 뭐라 그랬어요? 솟아올라라 기쁨의 샘물. 할렐루야. 기쁨의 샘물이 날마다 행복하고 기쁨의 감격이 날마다 충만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어때요? 살다 보면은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고 환난 중에도 오늘 말씀이 뭐라 그랬어요? 즐거워하느니 이 불이 와야 돼. 이게 뭐예요? 요한 3서가 아니고 데살로니가전서 5장 11절 17, 18절 뭐라 그랬어요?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너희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니라. 범사 감사하라 그랬어요. 장로님 범사 감사하랴. <laughs> 할렐루야. 저도요, 아버지 이럴 때는 어떡해요. 그럴 때도요, 우리 주님이 기도하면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범사 감사해라. 때를 기다리라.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우리 예수를 믿는 것은 기다림의 영성이라니까요. 내려놓음의 영성이라니까요. 그리고 아버지 앞에 이때라 이때라 솟아올라라. 그리고 나아가다 보면은 어때요? 그 환난은 뭐한다? 그 인내를 통하여서 내려놓음을 통하여서 인내는 뭐한다? 연단을 다듬는 거야. 깎을 건 깎고 버릴 건 버리고 채울 건 채우고 그런 후에 드디어 연단은 소망을 이루어내는 줄 알미니라. 할렐루야. 반드시 응답이 있다는 거야. 반드시 쨍하고 했던 날이 온다는 거예요. 장로님 할렐루야. <laughs> 백마탄 왕자가 반드시 쨍하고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럴 줄 믿고 그때까지 누구라 카이 나보라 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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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아버지 앞에 끝까지 인내하면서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며 할렐루야 이 말씀 부여잡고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반드시 기도하는 자는 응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요. 제가 어저께 뭐라 그랬어요? 어저께 오늘은 김치 김치 김치. 할렐루야. 예전에 우리가 처음에 개척했을 때였어요. 23년 됐으니까 23년, 22년 그럴 때예요. 우리가 처음에 개척했을 때 제가 김치 할 게 없어가지고, 아, 그때 아니구나. 그때는 아니다. 그때는 아니고, 그때는 김열정 목사님이 그래도 아직까지 순종하지 않고 돈 벌 때였기 때문에 조금 나았고, 순종하고 돌아와가지고, 김열정 목사님이 이제 제가 개척해가 하면서 순종해가 돌아왔잖아요. 그죠? 그러고 난 다음에 둘 다 교회에서 주여, 주여, 두보라 카이, 카이, 카이 그러고 있을 때였어요. 그랬는데 진짜요. 그때가 한 3년 정도 됐을 때, 개척한 지 3년 정도 됐을 때, 딱 그때 한 해, 딱 그때 한 해.
많이 지난 것도 아니고 그때 딱 한 해가요, 김장해야 되는데 김장할 돈이 없는 거예요. 김장해야 되는데 김장할 돈이 없는 거예요. 저도 그래도 이게 환난이잖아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할렐루야. 저는 이 말씀, 오늘 말씀 로마서 5장 3절 4절 이 말씀 부여잡고 아버지 앞에 두브라카이 나브라카이 몇 달 후에 몇 년 후에 두브라카이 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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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가 언제입니까? 카이 카이 그러면서 카이 카이는 뭐예요? 간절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짠하고 했던 날이 와서 제가 어저께 얘기했죠. 그때는 배추김치 담글 게 없어가지고 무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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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배추 살 돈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 여기 우리가 인천에서 개척했으니까 삼산 농산물 시장 가면요, 예전에 무에 툭 잘라가지고 이 버리는 거 있잖아요. 툭 잘라가지고 무청 버리는 거. 그런데 배추 살 돈이 없었어요. 그때 배추가 별로 비싸지도 않았어요. 그해. 그런데도 배추 살 돈이 없는 걸 어떻게 그거를요 가가지고 우리가 <laughs> 또 그 옆에 그 담아 올라면 뭐 비닐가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 옆에 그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죄송하지만 여기 비닐로 좀 주시면 안 됩니까? 그랬더니 한 2개인가 3개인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얻었던 것 같아요. 그걸 얻어가지고 세상에 그 저기 트럭 하는 사람들 있잖아. 무 파는 사람들 툭 잘라가 버리고 툭 잘라가 버리고 이제 저기 하는 거. 그거를 세상에 트럭 밑에서 우리가 그걸 주웠어요. 무청을 주워가지고 비닐에 봉지 넣고 또 주워가지고 넣고 그러는데 보니까 김열정 목사님하고 저하고 둘이서 김장하려고 이제 배추 살 돈은 없으니까 그거를 또 김열정 목사님 제가 줍다가 보니까 세상에 김열정 목사님 머리에 양복 입고 머리에 세상에 무 툭 잘라가 툭 던지는데 그게 머리에 툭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도요, 야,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이 말씀에 꽉 붙들려 있던 것 같아요. 그래, 이것도 주술 수 있는 게 은혜다. 할렐루야. 비닐 봉지 그거 하나 주는 것도 얼마나 감사한지. 그걸 줘서 여기 비닐을 주워 있는 것도 은혜다. 그러면서 인상 한번 아니면은 저한테 왜 나보고 하라 그래가지고 이럴 수도 있잖아. 전혀 그러지 않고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 주는 거, 이 무청 줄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했다니까. 그러면서 그걸 갖고 와가지고요, 세상에 소금에 절여가지고 아마 고춧가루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고춧가루도 조금 소금에 절여가지고 그냥 물, 그거 무청 백김치로 담갔어요. 무청 백김치로. 왜? 이 고춧가루가 없으니까. <laughs> 고춧가루 조금 있는 거 허역을 멍하게 그냥 풀고 소금 간해가 소금에 절여가지고 소금 간해가지고 백김치를 담가 먹었어요. 한 해, 한 해, 한 해. 한 3년째 됐을 때. 야, 그랬는데 그 후로 이제 그 해 지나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는 누가 줘도 주고 또 우리가 담아도 담고 그래가지고 그런 연단을 끝났는데 이제 그때는 세상에 그 과정을 이제 지났잖아요. 그러면서 뭐예요? 환난 중에도 그게 얼마나 큰 환난입니까? 배추 살 돈이 없어가지고 무청 주워가지고 그렇게 하니까 즐거워하느니 환난이 인내, 인내는 연단은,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반드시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두지 않을 줄 믿고 우리가 두고 보라 카이 카이 그러면서 간절히 기도했더니 세월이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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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제 그러니까 벌써부터 얘가 작년에도 나눠 먹었고 저도 나눠 먹었고 그렇게 하는데 세상에 원래도 어저께 김장했다 그저께 김장했다 그랬잖아요. 해가지고 또 이 사람 저 사람 몇 사람 거의 절반은 나가버리고 절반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해도 어때요? 지금은 얼마나 감사하던지 그때가 생각이 나더라고. 야, 그때는 우리가 김장할 돈이 없어가지고 우리가 그렇게 연단 가운데 있을 때는요, 누가 우리 친정도 있잖아요. 여기 친정도 있고 여기 다 있잖아요. 그런데 그거 하나 갖다 줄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연단 가운데 있을 때는 야, 하나님이 그거 막으시는 것 같아. 그러면 우리가 기도가 약할 거 아니에요. 세상에 누가 그의 김치 하나 주는 사람이 없더라고. 그러니까 그걸 맛있게 이제 먹었는데 세월이 흘러 흘러 흘러가지고 김열정 목사님이 이제 부흥회를 나갔잖아요. 그죠? 우리가 이제 7년 만에 7년 만에 부흥회를 나가가지고 간증하는데 뭐라 그랬냐면 우리가 어느 해에 김장철에 김장할 돈이 없어가지고 저 농산물 시장 가가 무청 주워와가지고 무청 백김치를 담갔는데 지금까지 그렇게 맛있는 김치는 못 먹어봤다고. <laughs> 할렐루야. 그 간증을 하더라고. 우리는요 생각도 못했어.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 말씀의 불이 확 와 있으니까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러질 않았으니까 그게 연단이 연단인지도 모르고 지나가니까 속히 속히 속성 코스로 연단 통과. 할렐루야. 연단은 뭐한다? 소망을 이뤄내는 줄 알미라. 속성 코스로 연단 통과. 소망을 이뤄내는 줄 알미라. 응답받아서 개척한 지 7년 만에 부흥회 다니고 10년 만에 미국에 집회 다니고 지금까지 다니고 세계적인 부흥 강사로 하나님 이렇게 다시고 지금은 어때요? 나눠주고 해수도 나눠주고 또 그때 그 후로부터는 우리가 집회 다니고 뭐 세상에 김치가 들어와가지고 묵은 김치 지금도요. 작년 재작년 묵은 김치가 아직 있어. 할렐루야. 저번에 우리 친정엄마가 세상에 여기 옆에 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도 세상에 우리 백김치 담가 먹을 때 그거 하나 줄 수 있잖아. 그런데도요 하나 주지 않고 우리가 지금 작년 재작년 김치도 아직 있거든요. 저번에 갔더니 니네 그래 우리 묵은 김치 있다 뭐 이런 소리 얘기하다 보니까 그런 얘기가 나와서 그랬더니 니네 묵은 김치 많이 있냐고 그래. 있다고 그랬더니 그러면 우리 한 통 달려. <laughs> <laughs> 우리 한 통 달래야. 그래가지고 제가 묵은 김치 한 통 갖다 드렸다니까. 자기네는 그걸 볶아가지고 식구들이, 온 식구가 다 손자도 그렇고 다 잘 먹는데요. 우리 조카도 그렇고 자기네 식구들은 볶아가 잘 먹는데, 그래가지고 나눠줄 정도로 하나님이 풍족하게 채워주시고 지금도 봐요 해가지고 나눠줄 수 있는 이런 은혜가 임하였어요. 그래서 무슨 말을 하고 싶으냐면, 여러분 지금 힘듭니까? 힘들다 소리 하지 마시고 솟아올라라 기쁨의 샘물 그러면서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7절 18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이 말씀을 부여잡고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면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뤄내는 줄 앎이니라. 지금 그 문제가 해결되고 반드시 쨍하고 해뜰 날이 와서 간증의 주인공이 될 날이 올 줄 믿고 날마다 두고보라 카이 나보라 카이 몇 달 후에 두고보라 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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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절히 기도하며 기도하는 자에게 우리 주님은 실망시키지 않으시고 실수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기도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신다는 주님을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어주시는 분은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할렐루야. 기도하는 자, 지금도 주님은 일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은 다 듣고 있어요. 듣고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밤에도 여러분 기도하는 거 허공을 치는 기도가 아니라 아버지 앞에 간절히 중심을 들여서 기도할 때 그 기도 주님이 이 밤에도 듣는다는 믿음을 갖고 기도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야.